아이고, 아기랑 유모차 끌고 기차 여행. 유모차, 아기 워머, 아기띠, 기저귀 가방, 에코코트. 36개월 미만 유아 동반석은 어른 요금의 30%인가? 그렇게 아주 저렴합니다. 참고하세요. 아기랑 기차 여행 꿀팁. 유모차랑 이렇게 많은 짐들을 놓기 위해서는 맨 앞자리, 문이랑 가장 가까운 맨 앞자리를 차지하면 편해요. 대구역 내려서 대합실에 와서 애기 추울까봐 유모차에 태워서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귀여워. 이렇게 해서 지하철 타고 목적지까지 갈 거예요. 유모차 타고 지하철. 이렇게 안 자고. 요즘에 끔빡끔빡. 계단이 나타나면 보통 리프트나 엘리베이터가 대부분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없고 리프트가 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초인종 같은 벨 누르는 게 있는데 그거 누르니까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도와주셨어요. 제가 아기를 안고 직원이 유모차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하철 여기 승강장까지 무사히 왔습니다. 자전거 탑승하고 왔습니다. 아싸. 다리가 나서 앉아서 가고 있어요. 유모차 주차 이쁘게 해놓고 애기를 같이 잘 자네. 목적지 갈 때까지 잘 자자. 대구는 이렇게 토큰이에요. 자, 가자. 하나님의 교회 전도하시는 분이 끝까지 따라붙어가지고 원래는 그냥 무시하고 내 갈 길 가는데 오늘은 한마디 던졌습니다. 저 불교예요. 그랬더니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돌아서시네요. 이제 앞으로는 불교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그렇게 돌아서도록 만들어야겠습니다. 아, 유모차 끌고 다니니까 세상 편하네요. 우리 8kg가 육박하는 쁘미를 앞으로 끌어안고 뒤에는 기저귀 가방 메고 돌아다니려면 너무 힘들었는데 앞으로는 유모차 끌고 다녀야겠어요.
초음파에서는 몇 킬로로 예상했었어요?
초음파에서도 마지막 초음파는 조금 못 마지막 초음파 7이었나요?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한 5일 전인가? 3일 전에 마지막 초음파 했는데 기다렸는데 이제 나온 거예요. 그다음 전기 야!
근데 거기가 맛있어요. 계대 그 계명전문대학교 건너편에 뭐 착한 케이크 뭐 마카롱 파는 데 있거든요. 거기 되게 맛있어요.
거기 빵도 맛있어요 혹시?
거긴 아니긴 빵은 안 팔고요.
아니에요? 거기 계대 근처에 뭐 빵집 맛있는 데 있다면서요?
아, 어딘지 알 것 같다.
어디예요?
그 오아시스 뭐 거기 어디 있어요? 오아시스.
먼저 내릴게요. 지하철 타러 가봅시다. 생각보다 유모차 끌고 기차 타고 이렇게 나오는 게 수월한 것 같아요. 아기띠만 메고 다니는 것보다. 아기띠만 매면은 어깨가 너무 빠질 것 같아서 힘들었거든요. 앞으로는 아기, 뒤로는 기저귀 가방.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대구역까지 지하철 타고. 지하철 대구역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기차 타러 가야 돼요. 대구역으로 가는 길. 여기 이렇게 시장이 안 열렸었는데 시장이 열리네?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어요.
복잡해. 사람이 엄청 많네요. 젓갈도 팔고 꿀도 팔고 가위도 팔고 건어물도 팔고. 여기가 매일 이렇게 열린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언제부터 이렇게 열렸지? 와, 치즈구이도 파네. 여기가 난방 코스. 이렇게 계단인데 직원을 부르면 직원이 와요. 유모차 고객. 유모차.
안녕하십니까. 무엇 도와드릴까요?
아, 네, 유모차 올라가려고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고객님.
네. 직원을 불렀습니다. 이러고서 잠깐 기다리면은 직원분이 와요. 그래서 저는 아기를 안고 직원은 유모차를 들고 내려오세요. 이제 기차를 타러 가봅니다.
오늘 원래 신랑이랑 족발 먹기로 했는데 먹으려고 했는 족발집이 오늘 휴무라 가지고 감자탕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집에 가면, 구미 가면은 집에 들어가기 전에 남편 보고 나오라 그래서 바로 감자탕 쪽으로 갈 거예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어딨지? 엘리베이터가 어딨지? 또 다시 들어가가지고 역무원 아저씨한테 엘리베이터가 어딨는지 물어봐야겠어요. 아이 참 어렵네.
차 타러 갈 건데 엘리베이터 어딨어요?
그 구미야. 아, 반대편에 있구나.
자동 판매기 보이죠? 이쪽 끝에 자동 판매기. 그 옆에 보면 그 뒤쪽에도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아, 안경을 안 써갖고. 네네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 계단 옆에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일반 내려가는 데랑 완전 반대에 있네요. 엘리베이터가. 너무 못 알아보게 돼 있다. 역무원 아저씨한테 안 물어봤으면 못 찾을 뻔 봤어요. 저는 그래도 모르는 데 다니면 항상 잘 물어봐가지고 이렇게 뭐 그냥 잘 다니는 편입니다. 우리 남편은 이런 것도 못 물어봐요. 에이구, 바보. 너무 우리 남편 너무 공개적으로 면박인가? 뭐 그냥 사람 성격인 거겠죠? 그래서 뭐 그래도 우리 신랑은 나랑 다니면 내가 물어보니까 뭐 괜찮아요. 우리 신랑은 운전을 잘하고 나는 물어보는 걸 잘하고 그렇게 부족한 부분을 서로서로 채워가면서 다니는 거 아니겠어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해 다 졌나? 아, 이 위에 뭔가 좀 막혀 있어갖고 어두운 건가 봐요. 아직 해가 다 지지는 않았네요. 구미에서 대구까지 기차 타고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그 30분도 뭔가 기차 여행하는 기분이고 이래갖고 되게 설레요. 기분도 좋고 뭔가 진짜 놀러 가는 기분 들잖아요. 차는 맨날 타고 다녀갖고 모르겠는데 기차 타면은 뭔가 되게 새롭고 좋아요. 그래서 내일로 해갖고 한 3박 4일이나 막 최소 2박 3일은 가고 싶은데 너무 부담스러워갖고 가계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남편이랑 부산 여행 1박 2일로 갈 계획을 하고 있어요. 남편이랑 저랑 쁘미랑 우리 트니까지, 강아지 트니까지 애견 동반 호텔로 잡아가지고 벌써 예약해놨답니다. 너무 빨리 가고 싶다. 애기 낳고 여행다운 여행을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대되고 설레요. 저 5호차 타는데 조금만 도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5호차. 요거, 그냥 들고 탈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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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유모차를 들고 아기를 태워서 이렇게 대구를 다녀왔는데요. 다음번에 또다시 기차를 탈 때 유모차를 챙길 거냐 묻는다면 저는 고민하지 않고 유모차를 챙겨서 기차를 탈 겁니다. 왜냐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아기띠만 챙겨가지고 가는 거는 너무 힘들어요. 앞에는 아기띠를 안고 뒤에는 기저귀 가방을 메고, 그것보다 차라리 유모차를 챙겨가지고 여러 사람 도움 받아가지고 기차에 올리고 내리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